시작!
자, 여러분 꽃 길이 보세요. 일단 역티자를 꽂느라고 지금 꽃이 다 낮아졌거든요. 하지만 우리는 또 꽃을 살 수 없으니까 이거를 재활용을 해야죠.
네.
네. 근데 저 배, 배 나와요?
네, 안 나와요.
아, 아까 오한순 손수제비에서 수제비를 너무 많이 먹어가지고.
어젠 칼국수 드시고 오늘 <laughs> 수제비.
아, 비 오는 날이잖아. 말 안 통하네 진짜.
저 칼국수 잘 끓여요.
아, 진짜요?
나중에 진짜 끓여드릴게요. 저 장칼국수 잘 끓여요.
고추장 넣어서?
네. 뒤집었어요.
네, 뒤집었어요. 왜냐면 우리는 오아시스도 재활용해야 되니까. 없잖아, 재료가 우리는 늘. 그렇지 않아요? 아니 근데 한 번 할 때마다 꽃 살 수는 없잖아요, 솔직히.
응.
그렇지 않아요?
한 번 꽂고 잘 꽂았다고 생각하면 안 돼요.
근데 나는 하나의 재료를 사서 세 개씩 꽂았거든요? 내가 이상한 거야?
응. 아니.
그죠?
꽂았던 데는 또 꽂고 또 꽂고.
근데 매번 살 수가 없잖아. 가격이 많이 나오니까.
맞아요.
그죠? 그러니까 이렇게 좀 재활용을 하시기 바랍니다. 지금 꽃이 되게 낮아졌는데 우리는 이것도 L자를 할 수가 있다 없다?
있다!
있다! 충분히 합니다. 자, 시작할게요. 자, L자는 제일 중요한 게 뭐냐면요. 우리 모든 꽃의 중심은 가운데였잖아요. 그죠?
네.
근데 이번에는 왼쪽이에요. 그러니까 L자기 때문에 이쪽 부분 있죠? 끝부분, 요 부분, 요 부분. 제가 지금 선 보입니까? 이 부분.
네.
자, 이 부분이 중심이 되는 거예요. 그럼 포컬도 가운데가 아니고 이쪽으로 옮겨지는 거겠죠. 자, 보이세요? 여기 십자가 부분 있죠?
네.
음, 여기가 포컬 자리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겠죠. 그러니까 모든 중심이 왼쪽으로 이동을 한 거예요. 오케이?
네.
네. 좋습니다. 자, 지금은 꽃이 지금 다 잘려져 있는 상황이니까 좀 이해를 해주시고 그래도 최대한 예쁘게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거 십오 도 기울여요? 안 기울여요? 자, 기울여요.
기울여요.
자, 이렇게.
근데 전 사실 안 기울였어요.
아, 별로 알고 싶.
애가 꽂, 꽂다 보면은 내려가요, 근데.
점점 이렇게 휘어지, 이렇게 밑으로 눕혀지긴 하죠.
네.
근데 별로 안 궁금해요.
아니, 표정을 찍었어야 되는데.
미안하지만 별로 안 궁금하다고요. 자, 제가 아까 역티자도 그랬지만 지금 처음 꽂은 것보다 길이가 짧아야 된다고 했어요? 길어야 된다고 했어요?
짧아야 돼요.
네. 근데 L을 되게 짧게 하시는 분들도 있긴 해요. 틀린 건 아니에요. 제가 누누이 얘기하지만 틀린 건 아니에요. 그러니까 우리는 L자의 모양만 나타내주면 됩니다. 이렇게 보면은 짧아요. 저도. 지금 카메라 각도 맞습니까?
네.
네. 저 이거 얘기했죠. 너무 휘어지게 밑으로 쳐져서도 안 되고 위로 너무 솟아서도 안 된다. 자, 자 이렇게 된 상태에서 이제 짧은 거 제가 쓸게요. 여기 지금 짧은 거 엄청 많거든요. 근데 이거 조금 조금 짧은데 약간 근데 이거 좀 짧아요. 보면 제가 아까 앞부분 어떻게 하라고 했죠? 이 가위 바디 길이보다 길게, 그죠? 근데 지금 제가 좀 맞춰서 해야 되다 보니까 지금, 지금 잘려진 게 너무 많아서 근데 원래 이렇게 구멍이 한번 났잖아요.
네.
근데 여기에다가 또 넣게 되면은 아까는 이제 살짝 찔른 정도인데 너무 구멍이 많이 나 있으면 꽃이 안 꽂혀요. 그러니까 그 옆부분에다가 피해서 꽂아야 돼요. 됐죠? 자, 이렇게 됐는데 여기서 킥!
키.
킥! 제일 중요한 거 킥! 어딜까요?
왼, 오른, 왼쪽.
왼쪽, 왼쪽 뭐?
왼쪽, 여기.
진짜 짧게, 그죠? 여기도 꽃이 들어는 가야 되는 거예요, 여러분. L자라고 해서 여기로 꽃을 안 꽂는 게 아니에요. 진짜 짧게 똑같이 이렇게. 이해됐어요?
네.
그러면은 어떻게 되겠어요? 임의의 선을 그어봅시다. 요런 느낌이겠죠?
네.
여기는 어때요? 아까랑 똑같아요. 짧은 거 있으면 러스커스로 옆에를 어떻게 해야 돼요? 이렇게. 따다다다다다다단. 이해됐어요?
네.
이해됐어요? 그러면 지금 이제 잘려져 있는 거니까 이렇게 좀 연결해 줄 수 있겠죠. 그쵸? 연결해 줄 수 있겠죠. 이렇게 연결해, 이거, 이거, 근데 L자는 왜 어려워하는 거야, 근데?
음.
여기서 바짝 붙여주고, 요렇게. 그쵸? L자는 진짜 어려울 게 없어요. 진짜. 그리고 쉽기 때문에 기가 막히게 사실은 꽂아야 돼, 얘는.
벌, 벌써 각이 나왔어요.
네, 다 나왔죠? 다 나왔지. 아, 당연히 나왔지, 지금. 자, 여기 하나 더 옆에다가 살짝 연결해서 꽂아주겠습니다. 살짝. 자. 근데 이게 러스커스가 좀 휘어있다 보니까 반듯할 수는 없어요. 우리가 최대한 반듯하게 만들어주는 거지. 됐어요? 근데 밑에 부분도 좀 연결을 해줘야죠.
네.
밑에 부분. 지금 짧은 거를 제가 쓰다 보니까 <laughs> 지금 있는 걸로 써야 되거든요. 응. 조금 안 맞지만 그래도 있는 걸로 다 써야 되기 때문에. 어, 이거 근데 좀 짧다. 자, 이렇게 다시 넣어주고 짧은 거는 이쪽에다가 쓸게요. 됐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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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어요? 됐어요?
네.
이해됐어요? 자, 요렇게 스케치 러스커스로 하고 그 다음 뭐 들어가야 될까요? 장미부터 들어갈까요? 아까 우리 꽂았던 거. 자, 장미부터 꽂을게요. 자, 장미는 반듯한 게 좋습니다. 너무 휘어진 거는 좋지 않아요. 왜냐면 여러분들이 꽃을 꽂기가 힘들어요. 그러니까 꽃은 꽃의 끝을 봐야 돼요. 머리를 봐야, 여기가 아무리 휘었다고 해도 이 위치를 보고서는 판단해야 되는 거예요. 그거 되게 중요한 부분입니다. 자, 그리고 옆에 부분 되게 짧게 넣어줄게요. 똑같이, 똑같이 넣어주겠습니다. 여기가 너무 또 짧으면 또 어, 어떻게 된다고요? 약간 작품이 옹졸. 너무 옹졸해 보여. 그러면 좋지 못하겠죠? 자, 또 여기 장미 하나 넣어줄게요. 하나 넣어주고, 아, 그리고 지금 짧아서 제가, 음, 있는 대로 꽂다 보니까 시간은 되게 많이 절약이 될 것 같기는 하거든요. 근데 해바라기가 지금 <laughs> 지금 너무 짧아요, 다. 그래도 어쩔 수 없죠? 옆에 부분도 해바라기를 넣어주고 싶은데 될까요? 될 것 같아요. 네, 될 것 같습니다. 그 얘 가장 지금 얘 아까 포컬이었어요. 포컬, 포컬. 먼저 꽂아줄게요. 포컬. 꽂아줘도 될까요?
자, 돼요?
네.
네. 잘 보입니까?
네.
음, 확인하면서 얘기해주세요. 또 안 보이고 나중에 이상한 소리 하지 말고. 짜증나거든요, 진짜. 아, 그거 이상하게 나왔어요. 막 이러면서 되도 않는 소리 같은 거 되게 잘하거든요. 진짜 짜증나가지고. 자, 이렇게 해서 계속 이제 여기 모양을 만들어주는 거예요. 바디 라인을. 근데 가장 중요한 게 어디 부분이겠어요? 이 부분일 거 아니에요. 어쨌든, 그쵸? 음. 그리고 지금 제가 남아있는 꽃으로 지금 꽂다 보니까 좀 안 맞을 수도 있어요. 이렇게 내가 봐가면서 여기가 맞는지 안 맞는지, 그리고 꽃은 같은 선상에 같은 위치에 있는 건 옳지 못해요. 조금이라도 위치가 다르거나 아니면 높낮이가 다르거나 뭐 앞뒤가 좀 다르거나 이런 식으로 해주셔야 돼요. 이해됐어요?
네.
정말?
네.
네, 좋습니다. 이해를 했더라고 생각하겠습니다. 그러니까 어려우면 스케치를 해놓고 스케치대로 꽃을 꽂으면 돼요. 그러면 하나도 어려울 게 없습니다. 근데 지금 꽃이 많진 않아요. <laughs> 지금 있는 거, <laughs> 있는 걸로만 해야 되기 때문에 많진 않지만 어쨌든 꽂아보겠습니다. 저 지금 양손, 양손으로 막 꽂고 있거든요. 맞는 건지 모르겠지만 양손으로 꽂고 있어요. 그리고 밑에 부분도 보면서 꽃이 지금 맞는지 확인을 좀 해주세요. 그러니까 랜덤으로 채우셔도 상관은 없어요. 상관은 없는데 저는 꽃을 오래 꽂았기 때문에 숙달이 됐으니까 이게 어렵지가 않지만 여러분들은 하나하나 꽂, 꽂을 때 좀 생각을 많이 하고 꽂을 수밖에 없긴 하거든요. 어때요? 생각 많이 하고 꽂았어요?
음, 네.
저한테 되게 많이 혼났잖아요.
생각할 시간이 짧아야 돼요. 생각은 많이 하되.
생각은 많이 하되.
생각할 시간이 길면 안 돼요.
아, 시간이 길면 안 된다. 그거를 얘기해주고 싶어요?
네, 빨리빨리.
뭐든지. 근데 속 터지게 진짜 많이 그랬잖아요.
네, 전 느려요.
저랑 할 때. 저랑 할 때 진짜 제가 되게 뭐라고 한 적 있지 않아요?
그럼요.
시험 보기 얼마 안 돼서 제가 되게 뭐라고 했었던 거 기억나는데. 그때 약간 눈물 흘렸어요?
아, 가는 길이에요.
<laughs> 아, 여기서는 못 흘렸고. 자, 계속 L자 이렇게 채워주시면 돼요. 제가 얘기는 하고 있지만 계속 하고 있습니다.
네.
네. 아, 가는 길에 울었어요?
아, 근데 그거 혼나서 온 것보다 아, 이 길이 맞나 싶어서.
혼나서 온 거 아니에요? <laughs> 너 혼나서 울었잖아, 그때.
아, 근데 혼나서 온 건 아니었어요. 약간.
오. 그래요? 나 혼나서 온 걸로 알고 있는데? 자, 이, 이 부분은요, 확, 여기가 L자, 여기서, 여기가 끝이에요. 그러니까 여기 부분은 길면 뚱뚱해지잖아요. 그러니까 이 부분을 확 죽여줘야 돼요.
네.
이렇게. 이렇게 확 죽여줘야 돼요. 자, 보입니까? 자, 확 죽여주세요.
죽여줘요.
여기를 확 죽여주세요. 보여? 잘 좀 저기 찍어주세요. 보입니까?
네.
네.
자, 이 부분이니까 너무 서면 된다, 안 된다?
안 된다.
안 된다. 그렇지. 꽃들이 지금 너무 짧아요. 지금 인간적으로 너무 짧아서 <laughs> 지금 넣을만한 게 별로 없지만 우리는 꽃을 아껴야 되기 때문에 자, 어떻게 해야 되죠? 자, 그냥 이대로 해야 된다. 여러 말 하지 말고 해야 된다.
그냥 따지지들 마세요.
없으면 없는 대로 해라. 어? 그죠? 없으면 없는 대로 해라.
음.
진짜 없어요, 근데. 자, 어떻게 좀 나오고 있습니까?
완전요.
<laughs> 완전히요. 자, 옆에 제가 얘기했죠. 앞부분은 진짜 되게 다 잘 꽂는다고. 근데 옆부분을 잘 안 꽂는다고 제가 얘기를 했어요.
네.
리시안이 지금 쓰던 거 저희가 쓰다 보니까 지금 꽃이 좀 많진 않거든요. 그래도 좀 최선을 다해서 어떻게 꽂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꽃을 웬만하면 어떻게 해야 된다고 했죠? 한 번에 들어가야 된다고 했어요, 제가.
네.
얘기했죠? 꽃 자꾸 넣었다 뺐다 넣었다 뺐다 하면 된다, 안 된다?
안 된다.
안 된다. 근데 L자도 생각보다 좀 꽃이 많이 들어가네요, 지금. 어, 이렇게 많이 들어갔나, 원래? <laughs> 많이 들어가네요. 옆에 부분도 이렇게 채워주셔야 돼요. 이게 보면 벌써 이제 줄기가 다 맞닿아서 실질적으로 꽃이 잘 안 들어가요. 자, 근데 이럴 때도 당황하지 않고 우린 어떻게 해야 된다? 잘 넣어줘야 된다. 자, 당황하지 마세요. 당황한다고 해결되는 건 하나도 없어요. 근데 지금 꽃은 어느 정도 제가 채웠고요. 그리고 옆에 부분 있죠? 이 부분. 이 부분. 여, 여, 제가 아까 여기도 조심하라고 했잖아요. 기억나요?
네. 네.
옆에 부분 다 막아주라는 거. 러스커스로 다 막아줘야 돼. 왜 막아줘야 된다고 했죠? 줄기만 보이면 된다, 안 된다?
안 된다.
안 된다. 그러니까 사이사이에 러스커스를 넣어서 빈 공간을 채워주는 것도. 그러니까 러스커스 되게 좋아요.
음.
진짜 러스커스 쓰는 거 저는 진짜 강추거든요, 사실. 음, 좀 넣어주고. 같은 선상에 있는 게 좋진 못하지만 솔직히 꽃이 <laughs> 너무 없어요, 지금. 여기서 잘 꽂기가 참 어렵네요. 그러니까 나도 그런데 연습하는 친구들은 꽃이 없으니까 얼마나 힘들겠어, 그죠?
맞아.
집에 가면은 저한테 사진 보내면 이상한 거 보내잖아요, 다. 어, 이게 무슨 모양이야?
네, 사진을 꼭 찍어보세요. 만들고.
어. 내가 얼마나 <laughs> 부족한 사람인가를 다시 한번 느끼게 되는, 그죠?
응.
자, 그러면 이제 러스커스하고 솔리는 제가 이제 채우면서 넣겠습니다.
네.
왜냐면 지금 짧은 거밖에 없어서.
약간 직각 삼각형 모양.
지금요?
네. 이런 느낌.
아, 네네네네네. 입체감은 보여지되, 자, 너무 그 감자 이쑤시개면 된다 안 된다.
네, 지금
저는 그걸 되게 중요하게 생각해요. 제가 학생들 가르치면서 감자 이쑤시개 얘기 진짜 많이 하는 것 같아요. 제가 제 스스로가.
음, 맞아요.
그렇지 않아요? 네. 근데 그거 진짜 볼품이 없거든요. 그렇게 되면 너무 좀 못 꽂은 느낌? 그러니까 아마추어, 물론 다 아마추어지만 연습을 많이 안 한 느낌 많이 나요. 자, 그래서 어떻게 해야 된다? 무조건 감자 이쑤시개는 된다 안 된다?
안 된다. 지금 필러 맞고 있어요.
응?
필러 맞고 있어요.
음, 오케이. 그리고 여기저기 보면서 비어있는 데가 어딘지 이런 거 찾으셔야 돼요, 여러분.
시야가 넓어야 돼요.
어, 아니 내가 봤었을 때는 지금 너무 비어있어. 근데도 모르는 거야. 어, 저 다 채웠는데요? 그래? 넌 다 채운 거 같니 이게? 그럼 제가 되게 뭐라고 하나요 안 하나요? 여기도 좀 넣, 넣, 넣겠습니다. 제가 뭐라고 해요 안 해요?
해요.
<laughs> 많이 뭐라고 했어요? 나 그래도 좀 생각해서 많이 뭐라고 안 한 건데? 그때? 아닌가요?
뭐라 해야 늘어요.
아니 근데 그렇게 좀 욕을 먹어야 돼, 내가 봤을 때는. 왜냐면 되게 잘 꽂는다고 생각하는 거야, 내가 내 스스로가.
그리고 친해져요.
아니 그리고 시험장 가보면 솔직히 되게 잘 꽂지 않아요, 다?
응.
왜, 왜 그런, 왜 그런 것 같아요? 두 번, 그러니까 한 번 떨어지고 이를 악물고 오신 분들이 많다는 거예요. 내가 이렇게 돈 투자를 해서 꽃을 꽂고 또 레슨 받으면 또 그만큼 돈이 많이 들어가잖아요. 그렇잖아요. 근데 그런 분들이 되게 많은데 지금 처음 몇 개월만 트레이닝을 하고 가서 잘한다라는 거는 사실 좀 어려운 얘기긴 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너라는 사람은 한 번에 붙었다는 거지.
산업기사를 못 보니까 아쉽긴 하.
아직 학년이 안 되니까. 근데 행복했습니까? 합격했을 때?
아유, 그럼요.
어땠습니까? 그 행복 이루 말할 수 없었나요?
네.
아니 그래서 저는 저한테 좀 맛있는 거라도 사줄 줄 알았거든요. 근데 합격하고 나니까 싹 내빼더라고요. 그래서 아, 안 되겠다.
왜? 선물 드렸는데?
오늘 줬잖아.
아유. 원래 어제 갖고 오려다가 까먹어서 안 가.
그래서 이래서 이래서 머리 검은 짐승은 거두지 말라. 옛날부터 이런 얘기가 괜히 있었던 게 아니구나 제가 느꼈거든요.
혹시 재성이 오빠 뭐 했나요?
네? 뭐라고요?
재성이 오빠 뭐 했나요? <laughs>
갑자기요? 어, 안 한 것 같긴 해요. 안 되겠다. 전화해서 뭐라고 해야 되겠다.
안 되겠네. 내가 한술이다.
자, 꽃을 잘 꽂기 이전에 제가 늘 말하고 싶은 거는 뭐죠? 기본이 되라. 사람이. 지금 기본이 다 안 됐죠? 아, 꽃이 너무 근데 너무 너무 <laughs> 지금 꽃이 지금 다 길이가 요만해요.
근데 이런 거는 잘 넣어야 돼요. 아까 입체감 때문에 하나씩 넣어주는 건 제가 괜찮다고는 했지만 너무 많이 또 넣으면 안 되거든요. 뭐 입체감 때문에 하나씩, 이건 너무 짧고 입체감 때문에 하나씩 넣는 건 나쁘진 않아요. 이렇게 좀 살짝 가려주는 역할로 이렇게 넣어주는 건 나쁘진 않지만 이렇게 살짝. 그리고 오아시스가 너무 보이면 안 돼요, 여러분. 그건 진짜 중요해요. 오아시스가 보이면 된다, 안 된다?
안 된다.
음, 진짜 중요한 부분 중에 하나입니다. 자, 그래서 짧게 이렇게 넣어줘도 나쁘지는 않아요. 짧게 넣어주는 것도 나쁜 거는 아닙니다. 사이사이에다가 러스커스 이렇게 넣어주고요. 자, 이제 지금 줄기들이 안 들어가요. <laughs> 안 들어가요. 지금 줄기가. 지금 이거 조금 더 들어가야 되는데. 자, 이렇게 하고 러스커스 좀 더 넣어줄게요. 아랫부분에다가. 근데 L자도 꽃 많이 들어가네요? 그렇지 않아요?
네.
많이 들어가요, 지금. 사이사이에다가 꽃을 꽂고 안 보이게 이렇게 채워주는 거 되게 중요해요. 이해돼요?
네.
자, 편백은 물에 꽂지도 못했어요. 너무 짧아가지고 뭐 컵에다가도 꽂지도 못해. 자, 지금 이 상태에서 그냥 제가 편백은 와다다다 넣어보겠습니다. 근데 이걸로 또 만들려고 하는 건 아니죠?
네.
반구형 하나 더 만드세요, 뭐 이렇게. 왜냐면 저희 맨날 할 거 없으면은 방구나 만들까? 근데 제가 늘 얘기하지만 방구는 시험에 나올 확률이 굉장히 <laughs> 적습니다.
안, 없어요.
이 서양 꽃꽂이는 어레인지 일곱 개잖아요.
네.
일곱 개인 거 아시죠? 몰라요? 일곱 개잖아. 너 시험 봤잖아. 합격했잖아.
맞아요.
어. 근데 이 일곱 개 중에서 반구를 내겠어요? 확률적으로 따져보자고 우리가. 내겠냐고. 근데 제가 생각했을 때는 부채형하고 수평형 있죠?
네.
그게 되게 잘 나와요.
음.
음. 물론 역티하고 L자도 그렇게 따지면 잘 나온다고 하는데 정말 부채형은 진짜 잘 나오고, 부채형 나왔었죠?
네.
음. 부채형 연습 진짜 많이 했잖아요, 우리. 그거 제가 진짜 많이 나온다고 무조건 해야 된다고 떡하니 나왔고. 근데 그때 제가 세 개 다 찍어주지 않았어요?
<laughs> 그거 다 나왔어요.
진짜 깜짝, 난 내가 더 깜짝 놀랐어. 근데 원래 저도 잘 못 맞춰요. 못 맞추는데 뭔가 그날은 좀 행운이 따랐던 것 같아. 합격을 하라는 행운. 자, 사이사이에다가 네, 사이사이에다가 넣어주셔야 돼요.
자, L, L자입니다.
그러니까 앞부분, 뒷부분 다 넣어주셔야 돼요. 너무 보이지 않게. 오아시스가 보이지 않게 사이사이에다가 꽂아주세요. 음, 자, 얼추 이제 꽂았어요. 그렇게 막 많이 보이거나 하진 않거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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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짱짱짱. 그리고 이제 이 밑에 부분도 다시 한번 아래를 이렇게 내려다보고 확인을 좀 해주셔야 돼요. 오케이?
오케이.
자, 그러면 액자가 어느 정도 됐고요. 음. ruscus가 조금 더 있으면, 그러니까 ruscus가 되게 조, 정말 좋아요. 이게 정말 좋은 게 사실 아웃라인도 만들어주는 스케치도 되지만 필러 역할도 진짜 톡톡히 해주거든요, 이 친구는. 근데 왜 감자 이쑤시개 같냐 이런 얘기를 왜 제가 이렇게 많이 하냐면, 여기는 되게 두툼하게 만드는데 끝부분이 꽃이 없는 거예요. 자, 그럴 때는 꽃이 만약에 없다 그럴 때는 이런 식으로 ruscus를 좀 더 넣어주세요. 두껍게 이렇게 좀 두껍게 만드는 거예요, 우리가.
음.
그리고 사이에다가도 남았는데 뭐 집에 가서 국 끓여 먹을 거 아니잖아요. 그러면은 이렇게 사이에다가 넣어주는 거예요. ruscus를 사이사이 이렇게. 그러면 훨씬 초록색이 들어갔기 때문에 조금 더 싱그러워 보이는 것도 있고 볼륨이 채워지기 때문에 어때요? 전체적으로 화형이 안정감 있어 보이죠? 그래서 이렇게 ruscus를, 근데 보면 ruscus 다 높낮이가 있어요. 그죠? 똑같진 않아요. 꽃들이 똑같은 선상에 있진 않아요. 똑같은 선상에 있을 거면 종류가 달라야 돼요. 어, 그것도 팁이라면 팁. 자, 그러면 앞에도 여기도 좀 도톰합니다. 지금 상황이 도톰해요.
네.
네, 자, 이 상태에서 그러면 밑에 부분 이 옆에 연결하는데 눌러줄 때 확실하게 눌러주고요. 그리고 여기를 이렇게 좀 두껍게 해줬으면은 여기도 어떻게 해야 돼요? 두껍게 해줘야죠.
두꺼워야 돼요.
그쵸? 왜 그거 얘기를 안 하죠?
음.
얘기 왜 안 해주니?
하실 줄 알았죠?
그랬어? 넘어간다.
네.
<laughs> 넘어가. 뭐라고 안 한다. 넘어간다.
그럼요.
오케이. 자, 이렇게 해서 조금 더 두툼하게. 자, 그렇게 하면 좀 더 안정감 있어 보이죠? 그리고 이제 지금은 제가 꽃을 <laughs> 다 한번 사용하는 상황에서 재사용을 하는 거기 때문에 어, 조금 더 예쁘게 꽂을 수 있긴 한데 이 길이에 맞춰서만 꽃을 꽂다 보니까 조금 비어 보이는 게 있을 수는 있어요. 하지만 이렇게 ruscus를 하나씩 더 이렇게 넣어주는 게 좋다. 그럼 이제 뒤에 한번 채워줘도 될까요?
네.
네. 자, 아까 꽂았던 편백을 다 가지고 왔어요. 자, 그대로 와다다다다 꽂으면 돼요. 편백 진짜 저도 별로 좋아하진 않거든요.
그 손에 묻는 게 너무 싫어요.
네? 근데 어쩔 수 없잖아.
물론 헹구면 다 없어지긴 하는데 근데 그런 거 신경 쓸 시간 없어요.
음. 근데 약간 향은 되게 좋지 않아요?
맞아요.
쌉싸름한 향. 옆에 부분도 다 가득 채우게 내가 편백을 지금 꽂았는지 확인해야 돼요. 편백 뒤에 꽂으라고 하면 진짜 뒤에만 꽂는 사람 있어요. 이렇게 옆부분 연결하는 데는 안 꽂는 거예요. 안 됩니다. 오아시스는 안 보이는 게 철칙이에요. 앞면이고 뒷면이고. 이해되셨죠?
네.
네.
근데 편백도 이렇게 줄기가 단단하지가 않아서 잘 안 꽂혀요. 자, 인정사정 볼 것 없고 미친 듯이 채워 넣기만 하면 됩니다. 이건 이쁜 거, 이거 뭐죠? 솔리 얘 왜 이렇게 뒤집어졌죠? 어, 앞으로. 자, 이건 좀 높으니까 좀 높은 걸로 하나. 자, 이렇게 해서 얼추 채웠어요. 괜찮습니까?
네.
어떻습니까?
Good.
자, 뒤에 부분 연결됐는지 확인 한번 해주시고, 끊기는 데가 있으면 안 돼요. 끊기는 데가 있으면 된다, 안 된다? 안 된다. 안 된다.
나.
그러면은 자, 앞으로 돌려볼게요.
우.
자, 따라란. 근데 독학을 할 때는 힘들 수밖에 없기는 해요.
음.
그렇지만 연습을 많이 하면 언젠간 이런 작품도 내게 된다.
음.
그리고 여러분들은 어, 물론 판매를 하는 플로리스트가 될 수도 있지만 티칭을 하는 플로리스트 선생님이 될 수도 있단 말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기초부터 튼튼하게 열심히 열 꽃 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열 꽃.
열 꽃! 열 꽃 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이제 다 초토화됐고 남은 꽃들이에요. 이거 한 번만 찍어주세요. <laughs> 이게 남은 거예요. 여러분, 자, L자 꽂아 보셨나요? 옆뒷자를 꽂고 나서 그 남은 재료로 아니면 사용했던 재료로 다시 L자형을 꽂아봤는데 이 L자를 생각보다 학생들이 많이 어려워해요. 근데 옆티자하고 L자는 그래도 서양 꽃꽂이 일곱 가지 작품 중에서는 이지한 편이다. 저는 그렇게 말씀드리고 싶고요. 어, 제가 저번에 찍었었던 부채형보다는 화형이 좀 쉽다. 어, 저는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은데 처음에 내가 꽃을 꽂을 땐 어색해요. 그리고 꽃들이 크기도 다 다르고 줄기도 다 다르고 개화의 정도에 따라 같은 장미도 되게 다르게 느껴지거든요. 근데 그런 거에 익숙해야 돼요. 그래서 제가 장난으로 얘기를 했지만 우리가 꽃을 꽂을 때에는 즙을 낼 정도로 연습을 해야 된다. 근데 그게 괜한 얘기는 아닌 것 같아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또 이 꽃을 다 빼보고 오아시스를 돌려서 아니면 새로운 오아시스로 또 꽃을 계속 꽂아보시기 바라겠습니다. 이 꽃이 흐드러져서 못 쓸 때까지요. 그렇게 연습을 하셔야지만 아마 여러분들이 이, 삼 개월 안에 한 번에 화훼장식기능사를 취득하시지 않을까, 저는 그런 생각을 하고, 또 많이 떨어져요. 많이 떨어져요. 한 번에 붙는 경우는 거의 없어요.
그렇지만 또 내가 두 번의 어, 그 시험을 보기 위해서 우리가 교육을 받기도 하고 연습을 하면서 어, 느끼는 바가 많은데 그게 다 과정이고 공부거든요. 그러니까 내가 떨어졌다고 너무 낙담할 필요도 없고, 한 번 떨어지면 두 번 하면 되고요. 두 번 떨어지면 세 번 하면 됩니다. 뭐 저도 어, 기사 시험을 볼 때 굉장히 오래된 얘기지만 한 번에 합격을 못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이를 갈고 제가 일 년을 또 트레이닝을 했었던 그런 기억이 있는데, 여러분들이 더 단단해질 수 있는 플로리스트가 되기 위해서 내가 이렇게 실패를 했구나 이렇게 생각을 하면 억울할 거 없습니다. 그래서 어쨌든 뭐 학생분들이나 외부 뭐 선생님들이나 뭐 모든 수강생들, 어 제가 만든 역티자와 L자형을 어 보고 잘 따라하시고, 그리고 또 궁금한 게 있다면 댓글 남겨주시면 제가 어 아주 자세하게 답글 남겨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오늘 수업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고요. 또 음, 교육 영상이 어, 좋았다 생각하시면 구독, 좋아요 좀 부탁드립니다. 자, 오늘 수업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안녕.